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이야기 나눌 사연은 단순한 산업재해를 넘어 우리 사회의 가장 참혹한 자화상을 담고 있습니다. 한겨레 이십일이 보도한 몽골 청년 오기나 씨의 이야기입니다. 일. 비용의 비극 오십만 원 vs 한 사람의 인생. 오기나 씨가 두 팔을 잃게 된 이유는 너무나도 허망하고 분노스러운 단 하나의 숫자 때문이었습니다. 오십만 원. 이만 이천구백 볼트의 고압 전류가 흐르는 전신주 작업. 한국전력에 약 오십만 원만 지불하면 전기를 안전하게 차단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안전작업의 최소한의 규칙이었습니다. 하지만 회사 대표와 팀장은 그 오십만 원의 비용을 아끼기 위해 전기 기술도 없는 오기나 씨에게 절연 테이프를 감은 막대기를 쥐어주며 작업을 지시했습니다. 안전장비 하나 없이 사다리에 올랐던 건장한 청년은 그 순간 이만 이천구백 볼트의 전류에 감전되어 양팔과 평범한 삶을 모두 잃었습니다. 이. 시스템의 이 차 가해, 국적에 따른 생명의 가. 사고 이후의 현실은 그를 더욱 깊은 절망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오기나 씨는 두 팔을 잃었지만 그의 고통에 대한 배상액을 산정하는 과정에서 법원은 또 한 번 그에게 깊은 상처를 입혔습니다. 법원은 그의 손해배상액, 즉 위자료와 간병비 등을 산정하며 한국이 아닌 몽골의 평균 임금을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몽골의 평균 임금 일당 약 이만 원이었습니다. 이것은 한국에서 다쳤지만 당신의 삶은 몽골 물가만큼만 가치 있다는 잔인하고 차별적인 판결이었습니다. 삼. 기업의 무책임과 복지의 사각지대. 설령 법원이 인정한 배상금 이억여 원마저도 가해 회사 측은 돈이 없다며 주지 않고 여전히 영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정작 위험한 작업을 지시했던 대표는 집행유예로 풀려나 법망을 빠져나갔습니다. 오기나 씨가 매달 받는 산재연금은 사백만 원. 하지만 이 돈으로는 사 인 가족의 생계와 비급여 치료비, 피부 이식 비용, 그리고 매주 만원 지하철을 타고 병원을 오가야 하는 그의 통원비를 감당하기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는 아픈 몸을 이끌고 매일의 통증을 참아가며 버티고 있습니다. 사. 제가 외국인이라 상관없는 거겠죠. 농구를 좋아했고 갓 태어난 딸을 안고 행복해하던 아빠였던 오기나 씨. 이제 그는 입에 펜을 물고 스마트폰을 누르며 생계와 치료를 위한 고통스러운 하루하루를 이어갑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외국인이니 어떻게 돼도 상관없다는 게 일들의 이유일 것 같다. 법과 제도가 외면한 그의 삶에 이 서늘한 짐작이 틀렸음을 증명하는 것은 이제 남은 우리들의 몫입니다. 오기나 씨에게는 단순히 돈이 아니라 한국 사회의 따뜻한 연대와 인간적인 존중이 절실합니다. 오기나 씨 후원 및 연대 안내. 여러분의 작은 마음이 법원이 깎아버린 위자료 대신, 그리고 회사가 주지 않는 배상금 대신 오기나 씨의 치료비와 가족의 생계비로 쓰일 수 있습니다.
은행명 하나은행 계좌번호 일오삼구일영 오육일삼영 육영칠 예금주 예금주명은 오기나 씨의 본명, 영문입니다. 송금 시 확인 부탁드립니다. 오기나 씨에게 연대의 손길을 보내주십시오. 한 사람의 생명이 오십만 원보다 훨씬 가치 있음을 우리가 함께 증명해야 할 때입니다. 오기나 씨에게 연대의 손길을 보내주십시오. 한 사람의 생명이 오십만 원보다 훨씬 가치 있음을 우리가 함께 증명해야 할 때입니다.